사실 이 얘기했을 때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학생들한테도. 근데 바이러스는 변모시키는 게 아니고 그 결국 숙주를 파괴하는 거 아니냐, 죽이는 거 아니냐 그런 질문 받는데, 제가 이제 이 요거 하나 마무리 드리면 저기 옆에 있는 게 이제 바이러스가 세균을 감염하는 그런 과정인데요. 이거는 팩트예요. 사실이에요. 일부 병원성, 병을 일으키는 것, 인자는 그 세균이 특정 세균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을 때에만 병원성이 드러나요. 세균이 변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laughs> 병원성이 없던 세균이 병원균이 돼버리니까 우리한테는 이게 참 참담하지만 세균 입장에서는 좀 전에 김동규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공연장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달라졌다는 것처럼 이 세균 입장에서는 감염되기 전에는 병원성이 없었는데 저 바이러스가 들어온 다음에는 내가 병원성이 생겼으니까 세균 입장에서는 능력이 생긴 거죠. 변한 거죠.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사실 있어요. 또 한 가지 옆에 있는 건데 이건 제가 영어로 된 거 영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인간 유전체가 어떻고 뉴스에 나오고 뭐 한국인 인간 유전체 뭐 이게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최초로 우리 인간 유전체가 알게 됐죠. 그러니까 우리 쉽게 말해서 우리에 있는 유전자를 다 읽을 수 있어요. 네가 어떤 걸 갖고 있고 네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유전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별로 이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저희가 이거를 하기 전에는 이 사업을 하기 한 십 년 걸렸고요. 한 일조 원 이상 들어갔어요. 다국적으로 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다국적, 지금은 우리가 원하면은 지금 아마 삼천 불쯤 들 거고요. 향후 몇 년 내에 백 달러 시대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우리 거 다 그냥 할 수 있어서 그, 그거 기, 기반으로 해서 뭐 질병 관련 다 진단할 수 있고 그건, 그건 좋은 측면이고 이제 좀 어려운 측면은 유전자로 차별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딱 보고 너는 이렇다. 실제로 나중에 구글링 한번 해보세요. 구글에 가셔서 genetic, genetic matchmaking 하면 뭐 유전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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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선보는 사이트, 그러니까 미국에 가면 회사가 있어요. 샘플 채취해서 둘이 한 다음에 너희 둘이 잘 어울린다, 생물학적으로. 잘 돼요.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런 데가 됐는데 저거를 우리가 처음 했을 때 저거 하면은 우리가 막 다 알아내갖고 이제 정말 더 이상 뭐 다 해결할 줄 알았어요. 근데 문제는 염기 서열을 다 읽었어요. 정말 어렵게. 다 읽었더니 뭘 알았냐면 요거가 요거 한 일 퍼센트 정도 되는 게 요게 이제 코딩 프로틴, 요게 이제 <laughs> 우리가, 우리가 지금 유전자가 백이 있다면 그 중에 일 정도만 단백질을 만들어요. 근데 우리가 이거의 기능도 다 알지도 못해. 일부밖에 몰라. 나머지는 다 이상한 것들이에요. 이건 뭐냐 도대체. 전혀 오리무중이야. 그 중에 절반. 이게 뭐냐면 바이러스. 이것도 다 바이러스 같은 애들이에요.
이거는 아예 현재 바이러스고 바이러스 유래 물질인데 무슨 얘기냐면 우리 유전체의 절반 정도가 바이러스의 흔적이야. 그러니까 우리 유전체가 만들어질 게 절반은 이런저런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섞인 게 우리 유전체예요. 기능이 뭔지는 몰라. 근데 어, 작년, 재작년에 논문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의 기능이 밝혀지는데 정말 놀라운 거예요. 어떤 기능을 하냐면 얘네가 무슨 기능을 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우리 저기 지금 불 껐다 켰다 스위치 있잖아요. 예. 얘네가 뭘 하냐면은 위치에 따라서 여기서 어떤 단백질을 만들고 어떤 유전자를 껐다 켰다 조절하는 기능을 해요. 바이러스 같은 유전자가. 그러니까 이게 변모시키는 거죠. 요거 까딱까딱 하면서. 그래서 제가 사실 아까 김동현 선생은 이제 더, 더 이상은 이제 제가 하도 세뇌를 시켜가지고, 아, 세뇌가 아니고 바른 사람을 제가 만들었어요. 이제는 저분은 내가 바이러스 같다고 해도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고등, 하등 생물이거든요. 굉장히 우리 인간 중심적 건방진 생각인데 뭐를 기준으로 우리가 고등하냐, 인간이. 물에 들어가면 고등해요? 수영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산소 없으면 우리 다 죽어요. 세균은 아무 문제 없어요. 에, 그거 너무 과장이다. 우리는 뭐 이성이 있다. 뭐 이성 얘기해 볼까요? 제가 봤을 때 인간의 가장 특징이 뭐냐? 우리는 그걸 뭐라 부르냐? 우리는 그거를 융통성이라고 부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원칙이 없어. 원칙이 없어. 알면서 이게 아닌 걸 알면서 실수하는 거는 인간밖에 없어요. 두 가지를 들어볼게요. 첫 번째, 학생들 듣는 것 같으니까. 시험 기간이야. 근데 왜 이렇게 국제 정세에 관심이 많아지는 거야? 뉴스를 꼭 봐야 될 것 같은 거야. 내가 뉴스를 안 보면은 남북관계가 깨질 것 같고 내일 시험인데 이상해. 평소 관심 없던 게. 어른들 같은 경우는 뷔페를 가요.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뷔페는 갔어. 돈이 아까워. 그럼 뷔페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제일 좋아하고 평소에 못 먹을 때 비싼 것만 먹으면 되는데 그러지 않아. 다 줘 담아 이렇게 쫙 하면서 이만큼 담아갖고 와. 그 항상 뷔페 가면 앞에 밥 같은 거 있어. 그건 패스해야 되거든. 밥은 맨날 먹는 건데. 근데 다 담아 이만큼 갖고 와. 막 먹어. 근데 돈이 생각이 나. 한 번 더 가야 돼. 또 쫙 담아. 나중에 뭐 먹었는지도 몰라. 다 섞여가지고. 제명은 또 배만 빵빵해. 그것도 후회해. 아, 내가 먹지 말아. 보세요. 세균 절대 그러지 않아요. 딱 섞어놓으면 얘네들은 좋은 거부터 딱 먹고 이거 먹지 절대 그러지 않아요. 자기 손해보는지 절대 안 해요. 누가 더 똑똑해? 누가 더 고등해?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따져야 돼요. 좀 더 복잡하냐? 상대적으로 좀 덜 복잡하냐? 근데 복잡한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복잡하기 때문에 내 마음 나도 모르잖아. 미치겠어야죠. 복잡하기 때문에 세균은 알아요. 걔는 뭐 엄밀히 말하면 세균이 우리보다 나이가 엄청 많은 형님들이에요. 형님이 아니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뻘이죠. 우리가 제일 영하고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하등고등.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지금 현대 생물학이 발전하면서 알아낸 것이 우리가 아주 우습게 바랐던, 미천하게 생각했던 이것들이 밖에서도 물론이고 심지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도 지금 이런 기능을 하고 있다는 것. 이게 약간 소설적인 요소로 쓰면 정말 먼 옛날에 얘네가 인간을 빚어가지고 지금 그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조종하고 있는 저 외계에서 누가 심어가지고 뭐 그런 이거 하잖아요. 우리 손 같잖아요. 이거 이렇게 어, 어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김동현 선생님 얘기를 듣고 이 저는 이제 이랬잖아요. 지금까지는 이제 수업이고요. 우리가 이거를 복습을 한번 해보자. 네, 학생으로서 굉장히 감동 있게 들었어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매력을 느꼈고요. 그래서 김 선생한테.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아, 그럼 내가 이거 어때요? 이거 한번 생각해. 이거 어때요? 내가. 저는 그림은 잘 몰라요. 제가 예체능에서 그나마 그래도 학교 다닐 때 음악은 괜찮았는데 미술은 어느 정도냐면 선생님이 그랬어요. 제가 굉장히 제가 모범생이었거든요. 지금도 열심히 사는데 미술 선생님이 저를 굉장히 이뻐하셨어요. 근데 하시는 말씀이 야, 응빈아, 넌 참 열심히 하는데 소질이 없구나. 저는 데생하면은 사람 귀가 이렇게 밑에 있는지 몰랐어요. 난 늘 귀가 여, 여기 있어. 왜냐하면 안 보여. 그래서, 그래서 대충 그려요. 명암 안 보여요. 나는 연필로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더라고. 아무래도 난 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아, 과학적으로 빛이 들어오지. 오늘 오후 시간에 해가 이렇게 떴으니까 대충 명암이 척척척척척. 그러니까 상상화가 되는 거지. 어, 선생님 말씀 너는 소질이 없구나. 근데 음악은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는 예술을 음악으로 갖고 가서 한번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베토벤의 음악이 어디 있어요? 어, 나오네. 이 음악이 어디 있어요 지금? 나도 철학자한테 배운 거야. 이렇게 황당한 얘기. 가끔 그런 거 물어봐요. 뭐 내가 뭐 자유생활하는 세균 그러면은 세균이 의지가 있어요. 그런 뜻 아니거든요. 기생하지 않는 게 자유생활이에요, 우리는. 나 뜬금없이 여쭤볼게요. 지금 음악이 어디 있어요? 이거, 이게 뭔지는 아시죠? 피아노 소, 이거 팔 번 비창이거든요. 어디 있어? 음악이. 아니, 말씀해 주세요. 어차피 여기는 정답이 있는 거 아니고요. 뭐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 음악을 들으면 어디 있느냐 이게. 그러면 이제 저 같은 사람은 가장 아주 분석을 해봐요. 이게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냐잖아. 그럼 어디가 하면 눈에 보여야 돼. 보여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지. 아, 여기 있구나. 어, 여기에. 여기 있죠. 근데 문제는 저 같은 사람은 이거 아무리 줘봐야 음악이 안 떠올라요. 물론 여기 계시는 분 중에는 혹시 모르겠어요. 이 절대음감이 있으셔서 독보력이 있어서 이걸 딱 보고 떠오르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부러운데, 저는 아마 저뿐 아니고 많은 분들이 이거 줘야 그냥 뭐 그럴 거예요. 근데 음악이 여기에 있느냐? 아까 김동규 선생님이 얘기할 때 뭐 뮤즈한테 어쨌든 그 악상을 떠올린 그 작곡가들 대단한 사람들이잖아요. 떠올린 거 옮겨놨는데 나한테는 이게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여, 적어도 저한테는 여기 음악이 없어요. 언제 음악이 있냐면 저한테는 최소한 연주를 해줘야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제일 해보, 꿈이 하나 있었어요. 초등학교 다닐 때. 음악은 좋아했었기 때문에. 근데 지휘자가 꿈이었어요. 초등학교 때, 저학년 때. 이유는 간단해요. 너무 쉬워 보여. 이거 세 박자, 네 박자, 끝날 때 끝내고 다음에 지적질 막 이런 거만 되게 멋있어 보여. 요걸 막 딱딱거리고 그런 거, 어, 야, 저거를 해야겠다. 연주도 안 해도 되고 뭐 그냥 막. 근데 다들 인사하고 막, 야, 저거 좋네. 나중에 알았죠. 좀 더 큰 다음에, 아, 지휘자는 모든 거를 다 이해하는 거구나. 그래서 누가 지휘를 하냐에 따라서 그 교향단이 다른 연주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저 같은 사람은 이걸 해석해서 지휘해 줘야 여기서 음악이 이제 있는 건데, 사실 여기 있는 이런 말은 이제 제가 한 게 아니고 제가 어떻게 이런 말을 쓰겠어요. 이런 말은 이제 내 말한 걸 저 양반이 이렇게 써준 거예요. 요 중요한 게 요, 요거 만난다는 거죠. 저희가 아까 제가 그 처음에 만남을 얘기했고, 저는 굉장히 만남을 중요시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누구를 만난다는 게 제가 오늘날 이 자리에 온 것까지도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만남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만남은 계획된 만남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느냐, 뭐 부모와의 만남은 더 치더라도 선생님의 만남, 다음에 배우자, 또 제가 뭐 미국 갔을 때 그 미국에서 만난 그 사람들, 가만 돌이켜보면 내가 그때 그 사람을 안 만났다, 못 만났더라면 아찔한 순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기 자리에 그럴 때 정말 몇 중요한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제가 계획해서 만났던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할 이유도 없었던 거고, 뭐 서로 간에 뭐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거 보는 게 지금 이 만남, 음악을 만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제가 쓴 거 아닌 거 아시겠죠? 어, 어, <laughs> 이게 아까 그 베토벤의 악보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음만 두고 말하자면 하나의 복잡하게, 나 같으면 그냥 이거 딱 보여줄 텐데 이거. 근데 중요한 거는 만남에서 발생하는 사건, 살아있는 인간, 살아있는 음악, 뭐 이런 거죠. 음악이 어디 있냐? 음악은요. 제가 조카들이 있는데요. 여중생, 여고생이에요. 아, 이제 대학 갔구나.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비티에스 팬이에요. 하나는 뭐 세븐틴인가 팬이에요. 비티에스 팬한테 그랬어요. 비티에스는 뭐의 약자냐? 뭐 방탄, bulletproof 방탄이냐? 총 맞아도 안 죽냐? 나 내가 죽을 뻔했어요, 걔한테. 진짜로. 어. 그리고 야, 블랙핑크는, 야, 블랙핑크 섞으면 블랙 아니냐, 색깔? 그랬다가 때는 썰렁하다고 자기들 얼어 죽겠다고 그러더라고. 그런 개그 좀 하지 마. 제발 큰아빠 학교 가서 그런 개그 하지 말라고. 아니, 애들이 좋아한다 했더니 그 부장님 개그예요. 얼마나 학생한테 인기 없죠, 큰아빠. 그래서 욕먹어요. 그런 거 하지 마. 그러더라고요. 저한테는 별 음악이 감 안 하죠. 누구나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이 정해져 있어요. 숙주 특이성이죠. 근데 그것뿐 아니고 또 하나는 그 음악이라는 게 묘해요. 언제 듣느냐에 따라서 느낌 다르고요. 듣고 싶은 음악이 듣고 싶을 때가 있고, 그 음악을 들어서 막 잊었던 기억들이 막 생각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정말 현묘하게 변하는 경험들을 아마 해보셨을 거예요. 이 뮤지컬 같은 거 정말 잘하는 뮤지컬 보고 나오면 아까 김동규 선생이 들어갈 때 나올 때 그러는데, 제가 유학생활 할 때 제가 뉴저지에 있었기 때문에 뉴욕이 가까워서 그 없는 돈에 그 가까운 학생표 싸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사가지고 한 두 시간 거리를 기차 타고 가서 그 브로드웨이에서 그 레미제라블을 본 적이 있어요. 맨 뒤에서 <laughs> 싸게. 근데 진짜 그거 들어갈 때 나올 때 진짜 달라요. 와, 이건 막 정말 이게 그런 게 굉장히 남아있는데, 그런 경험들 해보시면 알겠지만 음악이 어딨냐는 거죠, 이것이. 이런 음악이. 따라서 이 음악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어, 음악이 어떤 예술 작품 다 마찬가지고 모든 음, 어디 있는 이런, 저도 이제 좀 변했어요. 이런 말, 뭐 실체니 뭐 존재니 이런 말 쓰는데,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는 뭐다 이거가 아니고 항상 그때그때 이루어지는 사건이다. 그때그때만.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음악을 들어도 내 기분에 따라서 이게 많이 달라지잖아요. 사람마다 다른 거고. 그러니까 아, 음악은 어디에 있는 게 아니고 매번 만나. 그러니까 음악을 계속 듣는 거예요. 똑같은 거 듣겠어요? 그리고 가만 보니까 정말 좋아하는 명곡들은 계속 들어도 지루하지가 않은데, 혹시 정말 좋아하는 뭐 가요 있으시면, 제가 그런 한번 해봤어요. 저거 좋아하는 가요가 있어서 유튜브에 가니까 한 시간 반복 듣기가 있더라고. 한 시간 반복 듣기. 그래서 노래 연습도 할 겸 한번 한 시간 들어보자. 와, 한 시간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리 한 시간 듣기 어렵더라고요. 계속 반복이 되는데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 소위 말하는 명곡, 아까 말한 뭐 베토벤 나왔지만 이런 명곡들이 쫙 이거를 틀어놓고 일을 해도 별로 의식이 안 되는데 그냥 근데 끄면은 어 껐는 걸 알아요. 근데 뭐 나만 그런지 모르지만 그 할 때 굉장히 편안하게 일을 잘 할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다른 대중가를 제가 대중가 폄하하는 게 아니고 작업하다 보면은 기분 좋을 때는 괜찮은데 조금 기분이 그럴 때는 굉장히 거슬릴 때가 많아요. 이거 뭐야 이렇게 이거 볼륨 줄이게 되고. 그래서 제가 느끼는 게 아까 그 예술의 좋은 예술의 기준 중에 하나가 나를 변모시킨다고 했는데 제가 이, 이, 이거 한 말씀 드릴게요. 베토벤의 음악, 모차르트 음악 이거는 사실 그 당시에는 그거 들은 사람 누가 들었겠어요? 거기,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귀족들, 뭐 왕실 이렇게 들었겠죠? 지금은 베토벤, 모차르트 아마 전 세계적으로 아주 뭐 정말 오지를 빼놓고는 베토벤, 모차르트 노래를 안 들어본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고 아마 앞으로 계속 그럴 거고 요즘 공학 하시는 분이 그걸 개발을 해요. 에이아이가 딱 음악을 주면서 딱 해요. 런던 필 스타일로 그렇게 연주를 쫙 해요. 뭐 베를린 필 스타일로 하면 쫙 그렇게 에이아이를 만들어요. 똑같은 음원을 주고 뭐 재즈를 풍 바꾸는 게 아니고 아예 정해주면 한대요. 제가 그 개발하신 분한테 여쭤봐요. 전자과학 교수님한테 아니 그거 왜 개발해요 그런 거를 도대체 얘기했더니 그분이 생각을 해보래. 베를린 필의 연기, 연주를 듣고 싶은데 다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냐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들을 수 있게 해준다는데 좋은 거 아니냐. 제가 깨달은 게 있죠. 보세요. 자연계에서 번식, 변화의 왕은 바이러스예요. 바이러스 엄청 변해요. 그래서 약 만들기 어려운 거예요. 백신 못 만들잖아요. 전염력 압권이죠. 음악을 보세요. 베토벤의 음악 이거 지금. 그 당시에는 그 지역의 일부 사람에서 하나의, 지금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각종 편곡됐고 뭐 대중화도 됐고 각종으로 쓰이잖아요. 이게 바로 생물에서 말하는 진화고 변이고 신종, 아까 변종 바이러스나 변종 베토벤이나 그러고 보니까 몇 년 전에 베토벤 바이러스라는 드라마가 있었죠. 그 작가 대단한 사람, 나 만나고 싶어요. 어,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저희가 이 책의 일부 내용인데 이런 어찌 보면 뭐 그래서 뭐 어떻게 하는 거냐, 니네가 그런 얘기를 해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건 정보가 넘치잖아요. 요즘 구글에 가면 치면 물론 잘못된 것도 있지만 뭐 없는 게 없습니다. 다 네이버에 물어보고 다 그렇게 하시죠? 예. 정보는 넘쳐요. 새로운 걸 만드는 건 참 어려워요. 사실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새로운 건 뭘 만들까요? 제가 봤을 때는 새로운 걸 만드는 건 어떤 거냐면 있는 정보를 가지고 없던 거를 만들어, 섞든 다르게 보든 이런 거죠.
저희가 하는 이 작업을 사람들이 융합이라고 불러줘요. 거창하게. 저희는 융합하려 했던 거 아니에요. 그냥 사람이 저와 만났어요. 진짜로. 그리고 저 양반 생물에 관심이 많았어요. 전 철학에 관심이 많았고. 그 대화를 했고 또 둘 다 이런 걸 좀 좋아해. 아니 와인이 아니고 그냥 이런, 이런 류를 좋아해. 예, 예. 그러니까 항상 주중에는 주를 내 안에, 예. 주일에는 주의 품에 이런, 이런, 이런 표를 살아가거든요. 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얘기하고, 근데 사람들이 융합이다. 제가 말씀드리고 요즘 융합이 대세예요. 요즘에. 요즘에 이제 고등학생들이 올 고, 이번 고일부터인가 문이과 통합이 됐어요. 지금 이제 문이과 없어요. 이제 융합 한다는데 저는 조금 말하고 싶은 게 융합을 하는데 어떤 융합을 하겠다는 거냐. 여기 이제 과일이 있어요. 이거 괜찮죠? 이게 분과 학문입니다. 여기 철학, 생물학 다 분과 학문으로 발달해 왔어요. 원래는 다 뿌리는 그래서 철학에서 왔다고 얘기하니까 쫙 분과 학문 나왔죠. 그리고 그게 발전해서 오늘날 우리가 이런 문명의 길을 누리고 있어요. 발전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서 너무 깊이 들어가서 저 전공이 미생물학이거든요. 그래서 세균이거든요. 세균 중에 특정 세균 하나거든요. 그 세균 중에 유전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봄 되면 산에 가는데 이 꽃 이름이 뭐야? 몰라요. 저보고 생물학과 교수라며 전공이 미생물이라서요. 그 다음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름에 뭐 어디 강원도 부산 횟집 가 쓸어갖고 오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맛있게 먹으면 되지. 더 싫은 건 물고기를. 아, 광어, 광, 나보고 도다리 뭐 가재미 다 구분할 줄 아냐. 그래서 그걸 내가 왜 구분해야 돼? 전공이 미생물이어서요. 이러거든요. 아니 문제예요. 깊이 들어가니까 요것만 벗어나면 잘 몰라. 근데 그거를 창피해하지도 않아. 그리고 자부해. 난 이 분야의 세계 최고지. 세계 최고지. 나밖에 안 하는데. 나밖에 안 해. 왜냐면 똑같은 거 하면은 별로 경쟁이 나밖에 안 해. 세계 최고지. 나름. 세계 최고? 세계 최초지. 그럼 이거 나밖에 안 했는데 뭐. 최초지 최고. 그런 건 너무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지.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제가 한 이십, 연대에서 이십일 년째인데 김동규 선생 만나면서 이 학문의 의미가 뭐냐. 그래서 학교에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시작했는데 그러면 융합이란 어떤 거냐. 이 샐러드를 보세요. 이거 지금 이렇게 섞었거든요. 여전히 어느 과일 형태 남아 있어요. 뭐 이 정도는 뭐 이게 학자 간의 연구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이 주스가 됐어요. 딸기, 바나나, 뭐 사과, 키위. 이걸 섞어도 형체는 없지만 맛을 보면 알 수 있죠. 이게 무슨 과일 들어가는 거. 저희가 말하는 거는 이런 융합은 진정한 의미 융합이 아니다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가야 될 거는 이제 이건데요.
이 와인은 포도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조건이, 여기는 지금 포도 맛은 없죠. 포, 포도는 아니잖아요. 여기 조건은 좋은 와인이 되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뭐가, 뭐가 좋아야죠? 예, 발효. 너무 전문 용어 쓰신다. 그냥 숙성해도 되는데, 예, 발효, 숙성 조건. 또 하나. 뭐, 재료. 예. 이번에도 너무나 비전문적이다. 포도라고 하시지. 어, 포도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왜 특별한 지역들이 있잖아요. 포도가 좋은 지역. 캘리포니아가 조건이 포도 좋잖아. 그러니까 좀 포도가 좋고 숙성 기간이 환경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왜 젊은 청소년들한테 융합을 말하면 안 되냐 하면 아직 포도가 연글지가 않았다고요. 근데 걔네한테 자꾸 융합, 걔네들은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자기가 잘하는 그 특정한 거를 모든 걸 한번 해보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나를 만드는 걸 해줘야 되는데 어줍지 않게 융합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젊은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제일 안 시키는 게 뭐냐면 저기 그 맥주집 가서 제가 과일 안주 잘 안 시켜요. 왜? 일단 비싸요. 가성비가 안 좋아요. 근데 누가 시키자면 할 수 없이 시켜요. 누가 시키자면. 내가 누가 말은 안 해. 농담이고요. 예. 절대 안 시키는 게 과일 샐러드예요, 이거. 왜냐? 저거는 사실 어떤 거냐면 생과일 안주로 팔아야 되는데 과일이 시들었어. 이거 썰어놓으면 거시기 해. 그러니까 이걸 한 다음에 섞은 다음에 마요네즈 좀 넣고 약간 좀 식어. 그러면 탕을 좀 넣어가지고 싹 버무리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까딱 지금 잘못해서 그 어린 시절에 융합이다 해서 자기 게 없는데 하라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과일 샐러드, 싸구려 과일 샐러드. 융합을 한다고 하면 자기의 전문성이 있는 상태에서 다음에 상대방의 거를 들어줄 수, 포용할 수 있게 돼야 되기 때문에 자기의 전문성을 기를 수 있는 교육, 그리고 그런 거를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줘야 돼요. 우리나라는 근데 제가 대학에 있어서 잘 알지만 학부모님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늘 모델로 삼아요. 제가 몇 년 전에 입학처장을 해서 전국을 다녀보면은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이제 지금 고인이 됐지만 스티브 잡스는 절대 좋은 롤 모델이 아닙니다. 어머니들. 만약 당신의 자녀가 학교는 안 다니고 맨날 집에 앉아서 뚝딱뚝딱뚝 하고 있으면은 그거를 참아내시겠습니까? 성공한 이 모습만 보시는데 그거 아닙니다. 환경이 중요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바로 제가 메시지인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 요즘 많이 좋아졌어요. 이 이상은 다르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참고로 요 말은 제가 만든 거예요. 유일하게 제가 만든 말이라는 거예요. 이상하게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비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아마 앞으로 이상적인 사람이 아닐까. 엊그저께 혹시 보신 분 있으면 에스비에스의 무슨 집사부 일체인가 하는 프로에 전유성이라는 원로 개그맨이 나와서 그 양반이 주장하는 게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역발상. 그러니까 그 양반이 제일 먼저 한 게 뭐 심야 그 극장이 그 양반 아이디어래. 그러니까 그 항상 그때 그 영화 시사회를 아침 일찍 낮, 주말 낮에 공포 영화 나와서 어, 쌍쌍 파티 밤 열두 시 그때 마침 통금이 해제가 돼가지고 그렇게 이제 그게 심해 와서 지금은 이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아마 앞으로 경쟁력이라는 게 결국 많은 생각을 하는, 같은 현상을 놓고 보는데 다른 각도에서 봐서 좀 새로운 생각을 하는 그것이 결국은 앞으로의 뭐 성패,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는데 그걸 하는데 그 좀 즐거워야 되지 않겠어요? 하면서 할 수 있는 그 생각. 제가 저희가 이 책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봤다. 이게 뭐 저, 저 융합이라는 말은 저희가 쓴 말이 아니고 남들이 이렇게 불러주는 거고, 저기 뭐 화제의 명강에 이런 건 저희가 붙인 말이 아니야. 우리 이렇게 낙관적인 건 못해요. 출판사가 붙인 거예요. 좀 이해해 주시고, 그냥 저희는 이렇게 해봤다. 이런 생각을 했다. 많은 다른 생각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게 보이더라. 예를 들어 다른 책의 챕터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 혼자 있었으면 절대 예술 바이러스 얘기 안 나왔을 거고요. 그리고 김 선생이 저 예술 바이러스 얘기 안 했으면 제가 뒤에 나온 그런 걸 찾아서 그렇게 아 예술이 파괴 아니야, 바이러스 파괴만 하는 건 아니야 라고 그게 안 나왔을 거고, 그게 이런 책도 안 나왔겠죠. 그래서 제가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나가실 때 좀 조그맣게 변화가 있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이 좋은 봄날에 우아하게 이렇게 와주신 거 정말 존경스럽고요. 감사하고요. 꼭 기억해 주십시오. 특히 집에 자녀분들이 부모님과 좀 다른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 좀 들어주는 거. 저는 제가 지금 부모로서 잘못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 한 사람들 부모가 많은 부모님들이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 제 우리 할머니, 할머니하고 같이 많이 했는데 어, 제 인생에서 제가 학교 갔다 와서 무슨 말하는 걸 다 들어주세요. 아 그래. 아 경청. 아 그렇구나. 막 내가 뭐 그런 식의 다 받아주겠는데 저는 애가 이제 무슨 말하면 아 그거 아니고 갖고 와. 종이 갖고 와봐. 참 옛날에 어렸을 때 그게 아니잖아. 너 이걸 모르겠냐? 뭐 이런, 아무래도 이런 제가 좀 과정에서 만들었지만 제가 이게 실제로 좀 그래요. 학생들 지도할 때 처음에 구십팔 년에 연대 와서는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너 이거밖에 못해? 당연하지. 얘네 배로 왔는데. 나 저는 그때 막 유에스 에프디에이에서 막 실험하고 막 갔다 왔거든. 근데 나는 이랬는데 요즘은 이제 안, 아, 내가 근데 되게 미안해요. 과거 학생들한테. 근데 우리 아들한테 미안한 게 많아. 근데 미안하단 말은 아직 못 하겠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말하면은 좀, 그래서 참 언젠가 말할 건데 미안, 미안했다고. 어. 그래서 그런, 어, 그 세대와의 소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다름을 인정해 주는 거. 그래서 저의 강의는 다름을 인정하는 통해서 공생을 얘기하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남은 시간은 귀중한 의견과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